자기야 왔어? 거기 식탁 위에 샌드위치 해놨으니까 간단하게 먹고 기다릴래? 나 이거 재밌게 하느라 실수로 한 판 더 시작해버렸어. <laughs> 미안해. 금방 끝내고 놀아줄게. 아, 당연히 게임보다 자기가 훨씬 더 좋지. 근데 <laughs> 그래도 지금 시작한 거는 끝내게 해주면 안 될까? 응? 아니야. 나는 샌드위치 안 먹어도 돼. 전부 자기가 좋아하는 재료들로 만든 거야. 먹고 얌전히 있게. 알았지? 게임 끝나면 많이 안아줄게. <laughs> 나 지금 엄청 중요한 상황이라 좀만 집중해도 돼? 그래? 고마워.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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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근데 왜 내 팔에 달라붙었어? 그리고 그렇게 쳐다보면 <laughs> 내가 게임에 집중하기 힘들지 않을까? 어허. <laughs> 왜 비집고 들어와? 우리 애기 키가 많이 컸네. 예쁜 뒤통수 때문에 화면이 안 보이네. 야, 이거만 하고 놀아준댔잖아. 응? 좀만 봐주라. 그래. 차라리 그렇게 누워. 그렇게 책상에 다리 올리고 누워있어. 애기, 엉덩이가 왜 이렇게 뾰족해? 이거 일부러 힘주는 거 아니야?
아, 뭐야. 벌써 아픈데? 아, 좀. 이제 나와. 빨리빨리 끝내야 빨리 놀아주지. 어서. 나 허리에 손 올렸어, 지금. 빨리 저기가 있어. 아이씨. <laughs> 옆구리 만지지 마. 애기야, 진짜. <laughs> 제발. 나 이거 중요한 거란 말이야. 응? 이거 빨리 끝내면 놀아줄게. 진짜 진짜 진하게 놀아줄게. 응? 그렇게 올려다보지 마. 안 돼요. 어? 나 지금 이거 완전 중요한 거다. 진짜. 급한 상황이다, 진짜. 아, 찌르지 마. 아. 너 진짜. 아, 죽었잖아. 너 이리 와. 빨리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서 휴대폰 보고 있어요. 또 방해하면 나 화낼 거야. 샌드위치 그거 빨리 먹어. 내가 진짜 맛있게 만들었단 말이야. 착하지? 예쁜 우리 자기. 아, 얘 또 비집고 들어와. 아, 애기. 근데 코드 쪽은 왜 쳐다봐? 그건 진짜 끄면 안 돼. 발 치워. <laughs> 그래, 차라리, 이러고 게임하자. 나 이거 이겨야 돼, 진짜로. 이해해줄 수 있... 너 일로 와. <laughs> 침대로 갔구나. 오늘은 진짜 집에 안 보내, 너.